많은 사람들이 모여 살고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욕망을 추구하기 때문에 충돌합니다. 이거를 안정적으로 질서를 유지하게 하는 것, 예측 가능한 사회를 만드는 것, 내가 질서를 지키면 상대도 규칙을 지킬 것이다 라고 믿어진 사회를 만드는 것, 이게 바로 정부가 하는 일 아닙니까?
맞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공정함입니다. 정의로움입니다. 국민이 부여한 권한으로 국민 모두를 위한 질서를 유지할 때, 권력을 행사할 때 정의로워야 하고 균형이 맞아야 합니다. 내 편은 죄를 지어도 괜찮고 상대는 없는 죄라도 만들어서 벌을 준다. 이렇게 하면 국가 공동체가 제대로 유지되겠습니까, 여러분?
아닙니다.
질서 유지 권한을 자신의 사적 이익을 추구하는 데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그거는 국가 주권에 대한 배신입니다. 바로 민주주의의 핵심인 공정함, 국민 주권을 부인하는 행위입니다. 우리 사회가 뒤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퇴행하고 있습니다. 누가 막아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국민이요!
바로 우리가 막아야죠.
네.
여러분이 막아야죠.
네.
그게 지금 우리가 해야 될 일입니다.